예, 다섯 군데 증권사 다 계좌를 개설하면 최소 다섯 주 정도, 세 주에서 한 열 주 정도 받지 않을까 생각됐는데, 와, 이거 우리 방송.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귀염둥이 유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야, 지금 증시가 열렸는데 <laughs> 아, 어저께 돈 좀 버셨습니까? 사월이 다 갔어요. 사월. 내일이 사월 마지막이에요. 큰일 났습니다. 자, 올해 시작한 지 벌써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야, 지금 올해 시작한 지, 어, 일월 달이 시작한 지, 아, Happy New Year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사월 달이 다 갔습니다. 야, 세월이 정말 빨라요. 나이 먹으면 세월이 정말 순식간에 간다고 하더니, 어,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젊은 시절도 금방 가버렸는데 나이 먹고도 금방 가버려요. 야, 이럴 때 돈이라도 있으면 에, 조금 안심이 될 텐데 돈 없고 나이 먹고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 지금 보셨습니까? 자, 사월 달에 저도 개인적으로 좀 매매를 해봤는데요. 야, 좀 힘들어요. 아, 사월 달에는 막 올, 증시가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아, 이게 워낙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벌었다 잃었다 벌었다 잃었다 그래갖고 사월 달에는 좀 개인적으로 좀 약간 똔똔입니다. 똔똔. 오월 달엔 그래서 오월 달에 한번 제가 몰빵 몰빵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약간 이거 조금씩 넣어서 이렇게 하니까 안 되겠어. 한 오월에 한번 몰빵을 한번 <laughs> 종목 찾아갖고 몰빵 한번 할까? 아, 여러분들 따라하시면 큰일 납니다. 몰빵 하다가 아, 돈 날 생각 해야 돼요. 몰빵은 위험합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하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자, 오늘은 어떤 뉴스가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번에 그 여러분들 그 보면은 공정 공시 공시 같은 거 많이 나오죠. 공시에다가 에, 누가 누가 흰색 글자로 흰색 글자로 에, 여기다가 뭐라고 쓰냐면 공시 업무 지겨워. 여기다가 공시 나오는데 공시 업무 지겨워라고 누가 이렇게 네모칸에다가 쓴 경우도 있대요. 이렇게 네모칸에다가 공시 업무 그 지겨워, 공시 업무 지겨워. 근데 이걸 빨간색이나 검은색으로 쓰면 다 알죠. 그러니까 흰색. 흰색 바탕이니까 흰색을 쓰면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어떻게 발견했냐? 이거를 드래그를 하면 나와요. 드래그를 쭉 하면 이걸 선택을 하게 된다 그러면 그게 이제 검은색으로 바탕이 되니까 어, 이 흰색 글씨가 나오는 거야. 그걸 봤더니 공시 업무 지겨워라고 누가 흰색 글씨로 써놓은 거야. 못, 못 알아보게 장단을 써놨는데 이게 누가 드래그해서 들통난 거, 들통났네. 그래갖고 아주 담당하시는 분이 아주 그냥 된통 혼났다고 어, 얘기가 심할서 쓰고 그랬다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에 근데 요번에는 그, 아, 흰색 글씨도 아니고요. 아예 그냥, 아, 여기다 이렇게 검은색 글씨 이렇게 써놨다고 합니다. 지금 나머지 일반 소액주주들은 경영진 뒷돈만 되는, 아, 바보 X신입니까? 라고 뭐 써놨대요. <laughs> 누가 여기다가 못 볼 줄 알고, 못 볼 줄 알고 아니면 써놨, 장난으로 썼는데 지우지 않고 그냥 올려버린 거야. 이렇게 나와버린 겁니다. 한마디로 자, 이 종목에 투자하는 소액주주들은 대주주, 대주주들, 대주주 뒷돈 대주는 바보, 천치, 엑스엑스다라고 써놓은 겁니다. 한마디로. 바보, X신, X신 알죠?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에 투자하는 에, 투자자들은 어, X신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기업이냐 봤더니요, 우노앤컴퍼니입니다. 우노앤컴퍼니. 한번 좀 볼까요? 자, 우노앤컴퍼니. 와, 지금 우노앤컴퍼니 주가가 지금 이천 원대부터 지금 칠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어, <laughs> 이거 이 종목 투자하는 소액 투자자들은 왜 X신 바보, 바보다라고 한 겁니다. 이 차트를 좀 보니까요, 이천 원대부터 지금 칠천 원까지 주가가 한 이백 퍼센트 올라갔으니까 수익은 많이 났을 텐데, 자, 현재 거래량이 육천 원대인데도 십만 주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주가 올라가기 전에 보면 이천 원대, 이천 원대 주가 거래량을 보면 십만 주가 안 돼. 몇만 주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천 원짜리가 몇만, 하루에 몇만 주밖에 안 되니까 작전하기 좋죠. 예, 여기 누군가 붙기 좋아. 이거를 지금 두 배 올려놨으니까 제 생각에는 이거 누가 어떤 선도 세력이 좀 붙지, 붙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 않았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아마 그러니까 공, 공시 업무를 하는 애가 봤더니 이거는 그럴 만한 기업이다 생각돼서 아마 그런 식의 지금 멘트, 문구를 쓰지 않았을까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육천 원짜리 주식이 지금 거래, 거래량이 십만 주밖에 안 되니까 아, 요런 거는 지금 작전 세력들의 먹잇감이 되기 상당히 좋은데 그렇게 올라가란 같다라고 지금 판단을 해서 그렇게 쓰지 않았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우노앤컴퍼니. 자, 이거 투자한 사람들은 뭐? 에, 바보. <laughs> 자, 바보 안 되려면 이거 종목이 사면 안 되겠네. 나는 이거 안 샀으니까 바보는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다른 종목 한번, 어, 그리고 어제 제가 아이테크놀로지, 자, 오늘까지 청약 마감이니까 오늘, 오늘, 오늘 오후 네 시까지 청약 마감이니까, 자, 여러분들 다 한번 다 계속 계좌 개설을 하라고 했는데, 아, 이거 좀 약간 죄송하게 됐습니다. 예, 다섯 군데 증권사 다 계좌를 개설하면 최소 다섯 주 정도, 세 주에서 한 열 주 정도 받지 않을까 생각됐는데, 와, 이거 우리 방송, 우리 방송 보고 계좌 개설한 게 아니에요. 우리 방송 조회수가 어, 몇 천밖에 안 나오니까 지금 아닐 것 같은데, 지금 몇십만 명 어마어마하게 돈이 몰려갖고 지금, 자, 지금 엔에이치투자증권에는 지금 어, 열 명당 한 명밖에 지금 주식을 못 받은 수가 생긴다고 합니다. 지금 너무 많은 사람이 몰려갖고 지금 마감인데 약 칠십 조 가량이 몰렸대요. 칠십 조. 지금 어제 이십이 조고 오늘 칠십 조, 오늘 오십 조 몰린 거야. 야, 지금 이게 지금, 아, 지금, 아, 다섯 군데 다 청약할 수 있는 게 마지막이다라고 하고 지금 뭐, 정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몰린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증권사 보면은 지금 야, 지금 아주머니들, 아저씨들 지금 주로 아주머니들이네요. 자, 지금 뭐 거의 뭐 떼거리로 전국에 있는 아주머니들 전부 다 몰려가고 아이테크놀로지 청약을 받은 것 같습니다. 좀 대단한 것 같고, 자, 여기 지금 여기 기사에 좀 보면은 자, 뭐 부인, 남편, 딸 이름으로 여덟 개 주식 계좌를 개설했다고 해요. 계좌당 오십이만 오천 원에서 총 사백이십만 원을 넣어갖고 아, 뭐 했다고 하는데, 야, 지금 뭐 주식 받아서 사백이십만 원 해서 뭐 백만 원 정도 벌 수 있다라고 기대감, 한 주씩 받으면 백만 원 이상 받을 수, 벌 수 있다라고 기대감을 갖는 것 같은데, 자, 지금 경쟁률이 너무 세서 백만 원도 지금 못 벌 수 있을 것 같은 지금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데, 자, 지금, 아, 여기 회사 다니는 분들은 지금 이십억, 이십억을 지금 벌 수 있는데, 자, 청약 받은 사람들은 지금, 아, 백만 원도 쉽게 벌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나 지금 안타깝고 너무나 많은 사람이 몰렸어요. 이렇게 많이 몰릴 줄 몰랐습니다. 저도 아무래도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지금 돈 있는 거, 있는 거, 없는 거 역대 최고치라는, 돈이 몰린 게 역대 최고치라는 얘기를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어, 지금, 아, 지금 안타깝게 됐는데, 어쨌거나 뭐 추첨으로 되면 경쟁률이 너무 세면 추첨이 되죠. 추첨돼서 일단 뭐 한 주라도 두 주라도 받으면 그거라도 다행이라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 다섯 군데 한 주씩, 열 주씩 청약해서 한 이백육십만 청약하면 다섯 주 받아갖고 팔십사만 원 정도 벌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팔십사만 원이 아니라 한 오십만 원 정도로 조금 줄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 자, 우리 방송 보고 혹시 청약 받아서 수익을 나신 분이 계시면, 아, 청약을 좀 받으신 분이 계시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에, 한 주라도 두 주라도 받으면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아, 좀 뭐 안 되신 분들은 좀 경험이다 생각하시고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야, 진짜 돈 벌기 주식으로 지금 약간 위아래로 계속 꿈틀꿈틀 거리다 보니까 돈 벌기 어려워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청약 쪽에 몰려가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너무 세갖고 돈을 못 버시는 경우도 생길 것 같아서, 아, 같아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만큼 주식시장이 돈 벌기 좀 어렵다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고, 아, 오월 달에는 어, 좀 정진을 해서 좀 돈 벌 수 있는 종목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증권사에서는 <clears throat> 여름 오기 전에 한번 어, 종합지수 한 십 퍼센트, 십 포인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올 것이다 얘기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만 조정이 나오면 그때 무조건 사야 된다는 얘기 나와주고 있어요. 어, 지금 여름쯤에 조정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그다음부터 하반기에 쭉 간다라는 얘기 나와주고 있으니까, 자, 그거는 좀 잘 보고 좀 매매를 할 것 같은데, 만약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제가 방송에서 알려줄 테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꼭 방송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포스코 주가 너무 잘 올라가고, 이야, 이렇게 잘 올라갈지 몰랐습니다. 너무 잘 올라가서 지금 시, 현재 시가총액 십 위까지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자, 오늘은 일단 십일 위까지 내려갔어요. 십일 위. 어, 대단합니다. 사실은 포스코가 안 갔죠. 껌딱지 기업이라서 주가가 그냥 안 올라갔는데 갑자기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있어요. 지금 철강 쪽에서 지금 수요가 너무 많이 올라가고, 아, 많이 나가서 글로벌 경기 회복이 기대감을 때문에 철강 수요가 지금 대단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분기뿐만 아니라 이 분기까지도 계속, 자, 지금 철강 수요가, 철강이 부족하기 때문에 수요를 지금 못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서, 자, 이거 좀 여러분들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지금 철강 포스코뿐만 아니라 포스코 강판, 야, 포스코 강판 주가 너무 잘 올라갑니다. 깜짝 놀랐어요. 난 이거 세력주인 줄 알았어. 주가가 너무 잘 올라가고 있고요. 아, 거기에다 동국제강도 아니라 케이비 동부제철, 포스코, 아, 한국철강, 현대제철. 자, 지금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이 분기에 더 올라간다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으니까 조금 더 먹을 거리는 남지 않았느냐. 완전 여기서 고점 찍는 게 아니고 조금 더 먹을 거리는 남지 않았냐 생각되고 있어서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먹을 거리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기업들 여러분들 한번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 민감주 쪽에 주가가 돈이 몰린다라고 생각해 에, 에, 얘기는 아주 좋지만 이렇게까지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갈지는 아, 조금 잠깐은 보는 사이에 너무 많이 올라가서 지금 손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요건 좀 안타깝 되지만 조금 더 먹을 구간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보면, 자, 월요일부터 공매도 되죠. 자, 공매도를 치기 전에는 먼저 공매도 하기, 공매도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돈을 맡기는 경우, 맡기거든요. 그거를 이제 대차잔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차잔고에 돈이 들어가야, 아, 그 다음에 공매도를 치는 겁니다. 근데 지금 공매, 대차잔고가 느는 종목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자, 지금 보면 디엘, 씨, 씨제이, 씨지브이, 아, 그 다음에 호텔신라, 엘지 디스플레이, 롯데관광, 롯데관광개발. 이게 지금 대차잔고가 계속 늘고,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코스피 백오십 쪽으로는 케이엠더블유, 씨젠, 에이치엘비, 에, 이런 종목들이 지금 현재 대차잔고 비중이 어, 굉장히 상당히 지금 늘고 있다고 해요. 물론 대차잔고를 넣는다고 바로 다 공매도 치는 거 아닙니다. 대차잔고에 넣어놨다가 공매도 안 치는 작업도 상당히 많아요. 근데 대차잔고가 물어, 늘었다는 거는 조금 불안하기 때문에 요런 기업들 조금 잘 보시면서 좀 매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 공매도는 지금 증권가에서는 너무 염려하지 말라고 하지만 일단은 공매도 공포감 때문에 일단은 안 가죠. 코스닥이 특히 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포감 때문에 일단 투자 심리가 위축됐기 때문에 현재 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공매도가 시행, 월요일날 시행이 되고 나서 조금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내일 금요일이니까, 근데 나스닥 선물이 좋거든요. 그래서 내일 좀 즉시 좀 반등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쨌거나 반등 나와도 크게 올라가진 않으니까 단타하는 종목들 외에는, 외에는 조금 쉬어가고 다음 주 공매도 재개되는 거 보고 아, 조금 안심이 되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다만 자, 공매도 금지 일 차 공매도 금지하고 재개하고 이 차 공매도 금지하고 재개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최근 한 달간 어, 공매도 금지하고 나서 재개하고, 재개한 후 한 달간은 주가가 안 좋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건 이게 실제적으로 통계로 나왔기 때문에, 자, 월요일 공매도가 시작이 되고 한 달 정도 주가가 안 좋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그때하고 장 분위기 다릅니다. 조금은 일단 하고 나서, 하고 나서 좀 상황을 살펴보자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조심할 필요 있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한번 차트를 잠깐 좀 보면, 자, 그리고, 아, 지금 저, 저번에 제가 보령제약 한번 말씀드렸죠. 보령제약. 보령제약 사신 분 계셨나 봐요. 자, 어제 이십 퍼센트짜리 올라갔죠. 어제 갑자기 이십 퍼센트 올라갔다가 장중에 쑥 밀렸어요. 자, 어쨌거나, 어, 요날 얘기했죠. 요날 유상증자 얘기했는데 떨어져서 요거 한번 매수가 들어가겠다 제가 말씀드렸는데 올라줬어요. 올라줬고 올라줬고 잠깐 주춤하다가 다시 이십 퍼센트짜리 올라가고, 자, 주춤 나오고 있는데 이제는 실제로 보령제약을 하려면 유상증자를 하려고 하신 분들이 조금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요것도 얼추 좀 일단 맞았네. 그래도 <laughs> 그래도 사월에 지금 불러준 종목이 절반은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골라. 이제 떨어지는 거 골라갖고 손실나면 난 모르겠고 올라가는 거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봐서 좀 괜찮은데 내가 불러줬어. 그러면 cross, cross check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전문가 방송을 좀 보는 거니까, 아, 나, 어, 내가 봐도 괜찮은데 전문가도 괜찮다. 어, 이러면 좀 한번, 어, 확률이 더 높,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투자에 그, 그걸 좀 참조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 보면 이게 지금 분봉상 갑자기 올랐다 떨어졌거든요. 이유 없이 지금 올라갔으면 특별한 뉴스가 있는 게 아니고 어디서 자금이 잠깐 일시적으로 들어왔다 떨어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떨어진 종목도 워낙 많기 때문에 요건 특별한 의미를 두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단은 떨어지지 않고 오늘 좀 괜찮죠? 그래서 지금 아, 요거는 좀 윗꼬리를 좀 극복하면서 올라갈 것인지 어쩐지는 조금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나쁜 상황은 아니다. 유상증자가 실제, 실제 될 때까지 주가를 방치시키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더 디엘이엔씨 좀 물어보셨어요. 디엘이엔씨. 자, 이거 이제 대림산업에서 이제 <clears throat> 분할하고 나온 기업인데, 자, 지금 오월에 이란의 핵 협상을 주목하자 말씀드렸죠. 이란의 핵 협상이 아, 아, 딱 타결이 되면 디엘이엔씨가 이란 쪽에 진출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이게 지금 주가 어제 요 날이죠. 요 날 주가 올라간 게, 요 날 주가 올라간 게 그것 때문에 올라갔냐 싶었는데 그건 아니고 원래 상승 추세죠. 원래 상승 추세인데 그 재료가 나오면 쫙 하고 장대양봉 하나 나올 수 있다. 에, 한번 쫙 하고 에, 호재로 올라갈 수 있다. 그런 의미로 좀 말씀드린 거고요. 이 자체 기업 자체적으로 어, 계속 실적으로 받쳐, 뒷받침되면서 올라가는 거니까 그 와중에 장대양봉, 호재로 장대양봉이 나올 수 있다. 그런 의미니까요. 디엘이엔씨 분산 투자를 하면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좀 장기적으로 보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매수하다가 그렇게 매수하다가 수익이 난, 난 상태면 계속 보유하고 있다가 이란의 핵 협상이 타결이 되면 장대양봉 뭐 나올 때 그때 한번 팔고 나오면 전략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란의 핵 협상이 언제 될지 모르니까 그 뉴스에 주목하면서 좀 매매해보자라고 말씀드린 건데요. 자, 일단 흐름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다만 월요일에 공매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 걸 좀 염두에 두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현재 종목별로 상당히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 자, 지금 제가 보니까 괜찮은 종목 중에 절반은 올라가고 절반은 안 올라가고 그런 현상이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률이 지금 오십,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되면 되니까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조금 보수적인, 보수적인 투자, 다음 주 월요일까지, 다음 주까지는 조금 보수적인 투자 좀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장중에 단타가 제일 낫고요. 우량주 하시는 분들은 아예 장기 투자 외에는 조금 관망, 조금 관망, 아, 그게 좀 저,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좀 마치고요. 내일 또 좋은 뉴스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종목들과 함께 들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